<laughs> 차 타고 어디 가는 거야? 북악스카이웨이 가는 거야? 레미. 응? <laughs> 어디 보자. 맛있었어? 간식 맛있었어? 맛있었지? <laughs> 어디 가는 걸까? 엄마랑. 이 아이는 드라세나 드라코라는 이름을 가진 아이인데요. 이게 이제 연두색은 좀 새로 난 잎이고요. 이 드라세나는 제가 키우게 된 동기가 좀 재밌어요. 누가 그 리사이클룸, 뭐 지금 알기 쉽게는 이제 쓰레기 버리는 곳이죠. 그 리사이클룸 옆에 아주 새끼손가락만한 요것이 새끼손가락만하게, 그리고 이파리는 거의 없이, 그러니까 죽었다 생각하고 아마 버렸나 봐요. 그걸 한 2월 말에, 벌써 한 5년 전에 버렸는데, 저도 그냥 뭐 식물을 좋아하지만 그냥 두고 보냈어요. 근데 그 3월달 지나고 3월 말쯤에 그 당시에 굉장히 눈이 많이 왔고 4월 초에도 눈이 한번 왔었어요. 근데 그때까지 그냥 땅에 떨어져 있고 버린 그 이제 그 리사이클 옆에 누가 치워가지도 <laughs> 않고 주워가지도 않고 그냥 버려진 아이가 계속 있는 거예요. 3월, 4월 초까지 그랬으니까 2월 말에서 한 두 달 가까이, 한 달 반에서 뭐 그래가지고 아유 뭐 화분이 있으니까 그러면 안 되겠다. 이게 얘가 생명력이 굉장히 강하네. 그러면서 제가 가지고 와서, 집에서 가지고 와서 너무 불쌍했어요. 그 살려고 하는 그 생명력이. 그래가지고 지금 이 화분에다, 이 화분이 굉장히 길죠? 이 화분에다 이제 심고, 물을 주고 좀 비료를 주고 그랬어요. 그랬더니 뭐 그게 이제 4월달 초니까 이게 4월 지나 5월 지나 6월 되니까 막 이파리가 너무 이쁘게 나면서 지금 한 5년 됐는데 이렇게 대품으로, 예, 이렇게 대품으로 컸습니다. 제가 말을 하면서 <laughs> 흥분이 됐는데 너무 그 살고자 하는 그것이 마음에 느껴져서, 예, 우리 이 아이를, 드라세나를 데리고 와서 지금 해서 지금 맨날 뭐 여름이나 겨울이나 이 모습 보여주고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. 사랑하는 제 아가식물입니다. 사연이 있는 아이인데 지금 이렇게 멋진 청년으로 자라서 너무 감사하게 감상하고 있습니다.